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우선 글로벌 경기의 주요 흐름부터 좀 봐야겠는데요. 첫째, 심상찮은 가상자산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위험 자산에 대한 수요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데요. 가상자산을 자산으로 채택하는 기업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라고 판단되는데, 이로 인해 비트코인 채굴에 관련된 기업과 가상자산을 자산으로 채택하는 기업들의 주가가 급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엇갈리는 금리 인하입니다. 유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 따르면 금리 동결엔 만장일치였지만 인하 시기엔 입장차를 보였다는 건데요. 열아홉 명의 의원 중 대다수가 올해 금리 인하엔 동의하지만 여전히 인하 시기에 있어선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는 겁니다. 미 연준은 물가 변수에 따라서 금리 인하 시기가 결정되는 만큼 향후 경제 지표를 꼼꼼히 살펴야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일 계속되는 강세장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압박에도 뉴욕 증시를 비롯한 각국의 증시는 향후 경기에 대한 낙관적인 분석이 쏟아지는 건데요. 관세 경고에도 시장은 내성을 갖게 됐고 에이아이 관련 종목의 수요 예측과 양호한 고용 지표 등으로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어닝 시즌에 대한 기대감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변수인 트럼프의 발언으로 인해 언제든 돌발 변수가 발생하며 세계의 경제와 국내 증시를 뒤흔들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호 관세 흐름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이러한 무역 전쟁의 확산은 세계 경제의 성장률 하향으로 이어지고 시장은 공포감에 휩싸이며 생산과 소비에 위축을 낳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은 고물가 저성장이라는 극심한 피해로 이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관세 정책으로 인한 수혜주와 그렇지 않은 종목을 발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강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해칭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한편 제약헬스 관련주들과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는 종목들은 연일 강한 변동성을 보이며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일확천금을 노리며 진입하기보다는 확실한 투자 정보와 투자 전략을 세워 손실 없는 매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